산티아고 순례길 9일차 출발 준비 완료했습니다. 오늘 하늘이 아주 이쁘네요. 오늘 산티아고 순례길 9일차인데 오늘이 마지막 날입니다. 산티아고까지는 한 120km 좀 넘을 것 같고요. 밤에 도착하더라도 끝까지 갈 생각입니다. 오늘 저의 순례길 마지막 여정을 같이 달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화이팅! 지금 출발하려고 버프를 찾고 있는데 생각해보니까 제 머리 위에 있네요. <laughs> 출발! 현재 시각 8시 20분이고요. 좀 늦게 출발했네 오늘은. 현재 기온은 3도입니다. 3도. 좀 쌀쌀하네요. 원래 힘들어도 마지막 날에는 힘이 납니다. 복싱 선수가 마지막 라운드에는 불꽃을 태울 수가 있거든요. 아무리 힘들어도. 왜냐면 뭐 끝나니까. 이번 라운드만 버티면 끝나니까. 그리고 오늘은 최대한 그 순례길 루트를 따라갈 생각입니다. Buen camino. Today Santiago. One day 100 km. Where are you from? Huh?
Málaga.
말라가. Bye bye. 스페인 사람들이네요. 뭐 스페인 자기네 나라라서 그런지 스페인 사람들이 많더라고요. 아침부터 많이 보이네요. 사람들 많으니까 좋네요. 뭔가 동료들이 생긴 것 같고. 사람이 너무 없어도 좀 그렇고 너무 많아도 그렇고 적당히 있는 게 여행이 좋은 것 같아요. 와, 아침부터 땀나네요. 에이, 쌀이야 벗어났는데 언덕이 장난 아니야. 엄청 많이 가네. Buen camino. 야, 이거 길이 왜 이래 이거. 와, 씨, 장난 아닌데요? <laughs> 최근에 비가 왔어가지고 상태가 너무 안 좋은데요. 아, 좀 우회해야 되겠다. 아무래도 안 되겠다. 아, 진흙도 있어. 이거 진흙은 안 돼.
아, 이거 엉망진창이네, 이거 길이. Buen camino. 와, 이 길은 아니다, 진짜. 와, 이거 아침부터 완전히 출발부터 땀 쫙 빼는데요. 이거 시작하자마자 에너지 싹 다 빼버렸네요. 와, 오늘 갈 길이 먼데. 아, 골반 쪽이 아프네요. 다리가 너무 안 좋아, 상태가. 아, 미치겠다. 힘내자. 아, 오르막이 왜 이렇게 많아, 이씨. <laughs> 이제 5km밖에 못 왔는데 벌써 지치네. 큰일 났네. 109km 남았습니다. 저 오프로드 길은 이제 우회해야 될 것 같아. 아, 이게 뭐야. 와, 뭐야, 씨. 저 앞에 엄청 큰 게 두 마리가 있습니다. 누구 안 오나? 같이 가야지. 무서워. 와, 지금 못 가고 있습니다. 너무 커, 개가. 그것도 두 마리가 길 한가운데 어슬렁어슬렁. 아씨, 모르겠다. 가자. 어휴, 뭐야, 무섭게 서 있어, 가운데. 불독이야? 얌전하네. 뭐야, 괜히 쫄았네. <laughs> 아, 나씨. 저기서 한 5분은 대기했습니다. 갈까 말까. 이 쫄보. 아. 근데 낙엽길이네, 낙엽길. 낙엽이 눅눅해서 안 나가, 자전거가. 아하! 와. 저 앞에 길 봐, 씨. 아, 길이 유실된 것 같아, 비가 와서. 와. 지금 이런 길로 가고 있습니다, 지금. 브롬톤 타고. 아무리 지라인이지만. 아, 거기 길이 너무 안 좋아서 큰 길로 나왔습니다. 근데 지금 기온이 너무 낮은데, 와, 손도 시렵고 엄청 춥습니다, 지금. 순례길 그 투어 중에서 가장 추운 것 같아요, 오늘이. 아, 근데 왜 이렇게 오르막이 많냐. 출발한 지 2시간이 넘었는데 20km도 못 왔습니다. 18km 왔어. 와, 지금 한 4km치 다운힐인데 엄청 춥네요. <laughs> 후후. 아, 오늘 일요일이라서 식당에 문 연 데가 없네. 아, 따뜻한 커피 한 잔 먹어야 될 것 같은데. 우. 아, 드디어 오늘의 첫 번째 목적지가 나왔습니다.
아, 이 동네 좀 들렸다 가려고 그랬는데 이 동네 가려면 엄청 올라가야 되네요. <laughs> 제기랄. 오늘 첫 번째 동네는 포르토 마린이라는 동네입니다. 지금 순례길 보면 92.231km. 지금 시각이 10시 50분이네요. 빨리 가야 되겠다. 아이고, 오늘도 오르막 내리막이 엄청 나오네요. <laughs> 아, 하루도 그렇게 쉬운 날이 없구나 이거. 지금 다리 상태가 너무 안 좋은데 계속 오르막이 나오네요. <laughs> 하, 오늘도 끌바 많이 하네요. 아, 경사도가 장난 아니야. 그래도 이 악물고 가겠습니다. 와, 이 오르막도 대단했다. 이렇게 하나하나 정복해 나가는 거죠. 그러다 보면 산티아고에 도착하겠죠. 이제 힘이 완전히 빠졌나 봐요. 엄청 낮은 오르막인데도. 와, 오토바이. 아, 다리가 안 움직이는데. <laughs> 살려줘. 앞에 또 오르막. 와, 이놈의 오르막 진짜 씨. 아, 너무 힘들어. 쉬어야 돼. 아. 이제 겨우 34km 왔네. 12시인데 이제. 가보자. 아, 힘내. Uphill 지옥. 그것도 있고 지금 제가 많이 지쳤습니다. 다리가 많이 지쳐가지고. 아, 왜 이렇게 골반이 아프지? 800이래. 81km. 아, 또 엄청 올라온 것 같습니다. 휴게소 같은 게 있네. 아메리카노 한 잔 먹으면서 쉬었다가 가야지.
아직 한 80km 가야 되는데 12시 반이 넘었습니다. 그래도 커피 한 잔 먹고 출발했더니 힘이 좀 나네요. 이제 날도 좋고 하니까 힘 좀 내야 되겠습니다. 너무 힘들다고 너무 처져 있었던 것 같아, 기분이. 저 앞에 또 순례자들 가네, 많이. 힘내자. Buen camino.
Camino.
Buen camino. 사람이 많네, 이쪽에. Buen camino. Buen camino. 애기들.
Todavía le enganchamos el carro a la bici.
바이바이. 이 길이 엄청 좋네요. 순례길하고 같이 되어 있는 길인데 차도 안 다니고. Buen camino. 그래도 이렇게 사람들이 있으니까 힘이 나네요. Hola. Buen camino. Buen camino. Hola. Hola. Buen camino. Buen camino. Hola. Buen camino. 골목 안으로 가네. 여기 없고. <laughs> 저 앞에 딱 넘어가면 뭔가 멋진 풍경이 쫙 펼쳐져 있을 것 같은 그런. 쭉 내려가자. 몇 킬로냐? 71.985km.
아, 이분 멋있네, 스타일. 이야. Hola. Buen camino.
Buen camino.
Good style.
<laughs>
Where are you from?
Ireland.
Ireland?
And you?
어?
Where are you from?
Korea.
안녕하세요.
오.
Ireland.
Ireland.
Yeah.
Dublin.
No, the West.
You camino?
Buen camino.
예, buen camino.
Cool, man.
Today Santiago.
You?
예.
Say hello to Santiago. Buen camino.
Buen camino. Bye bye. 스타일 멋있다. <laughs> 저도 스타일에 관심이 많은데 센스가 없나 봐요. 목소리도 멋있고 아일랜드 친구 멋지네요. 오늘의 두 번째 목적지 동네 왔습니다. 팔라스 데 레이. 또 이 와중에 또 엄청난 역풍이 또 앞을 막네요. <laughs> 10km 동안 자전거를 보호해라. 1.5m 이상 접근 금지. 너무 멋진 것 같아요, 저거. <laughs> 오늘은 진짜 오르막 내리막 계속 반복입니다. <laughs> 그래도 이렇게 마음의 여유가 있습니다. 오늘이 마지막이라는 생각에 여유가 있어. 갑자기 차가 많이 다니네. 다 오르자 올라. 세 번째 목적지에 왔습니다. 아르수아. 이제 산티아고까지 38km. 현재 80km. 현재 시각 4시 5분. 여기 좋네요, 벤치. 잠깐 휴식. 오늘의 마지막 식량. 어제 그래도 마트에서 많이 사놔가지고.
자, 이제 마지막 달려보자. 방금 100km 돌파했습니다. 남은 거리 20km. 얼마 안 남았는데 오르막이 계속 나와. 마지막 오프로드인가? 마지막까지 이렇게 길이 안 좋은 게 나오네. 오, 이거 진흙이다. 오, 조심, 조심, 조심. 오, 야, 이거 마지막에 완전히 진흙인데요? 그때 거기처럼? 와. 오르막 진짜 징글징글하다. <laughs> 지금 에너지는 다 떨어졌고요. 그냥 악으로 가고 있습니다. 지금 113km 돌파. 악으로 가고 있어, 악으로. 힘은 없어, 하나도. 저 멀리 산티아고 시내가 보이는 것 같아요. 산티아고 입성! 자, 이제 최종 목적지 대성당으로 가겠습니다. 1.930km, 400m 도착. 와, 도착했습니다. 산티아고 대성당. 산티아고 데 콤포스텔라 대성당 도착. 감회가 새롭구만. 진짜 눈물 나는데요. 9일 하루 휴식하고 8일 만에 도착했습니다. 현재 시각 7시 반, 총 키로수 120km. 오늘 종교는 없지만 순례길을 9일 만에 달려서 왔다는 게 순례자의 마음으로 <laughs> 뭔가 찡합니다. 9일 만에 800km 넘게 달려서 산티아고 순례길.
프랑스길 8박 9일 만에 완주 성공했습니다. 좀 뭔가 찡하네요. 정말 힘들었는데 이렇게 무사히 도착했다는 게 제 자신이 대견스럽네요. 일단 인증서 받으러 가보겠습니다. 여긴 것 같은데 문을 닫았네요. Camino, 오케이. 오늘 문 닫고 내일 와야 되나 봐요. 호텔을 예약했습니다. 그냥 마지막 날이니까 힘들어. 빨리 호텔 가서 쉬어야지. 배고파. <laughs> 배고픈 거보다 지금 빨리 쉬고 싶습니다. 어우. 75,000원짜리 방입니다. 호텔 엄청 좋은데요? 욕조까지 있고, 와, Good. 침대도 크고. 산티아고 순례길 9일차 최종일 무사히 완료했습니다. 오늘 역대급이었네요. <laughs> 오늘 왜 이렇게 힘든가 했는데 지쳐서 힘든 것도 있었는데 오늘 총 riding 120km 했고요. 총 상승이 기록이네요. 2116m입니다. 오늘 조금 조그만 오르막이 엄청 많았고요. 그래서 끌바도 엄청 많이 했던 것 같아요. 오늘 몸이 힘들어 갖고 힘든 줄 알았는데 코스 자체가 엄청 힘들었네요. 이로써 산티아고 순례길 완료했습니다. 총 9일간 했고요. 라이딩은 8일 했습니다. 갑자기 순례길을 와서 갑자기 라이딩을 했는데 준비도 잘 안 된 상태에서 시작을 했는데 나름 좋은 경험했고 좋은 여행이었던 것 같습니다. 힘들었지만 좀 보람이 있었고요. 자전거로 순례길 혹시라도 계획하시는 분들은 짧게는 15일, 길게는 20일 정도 잡으면은 충분히 가능할 것 같아요. 결코 쉽지는 않은데 여유 있게 하면 하루에 얼마큼 가냐가 중요하니까. 그리고 제가 이번에 유럽에서 G라인을 사가지고 2주 정도 달렸는데 나름 괜찮은 자전거 같습니다. 자세한 건 제가 구독자 2만 명 됐는데 2만 명 기념 라이브 방송 한번 하겠습니다. 그때 자세한 얘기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9일간 제가 총 라이딩은 830km 했네요. 그리고 총 상승이 무려 1060m. 총 상승이 어마어마하네요. 어쨌든 무사히 잘 완료했습니다. 사고 없이 완료한 게 제일 중요하죠 뭐. 이번 산티아고 순례길 영상은 여기서 마치고 또 다음 또 새로운 여행에서 인사드리겠습니다. 다음 여행에서 뵙겠습니다. 안녕.
마지막 저녁은 KFC입니다. 오늘 너무 몸도 힘들고 일요일이라서 문을 많이 닫았더라고요. 그래갖고 오다가 KFC가 보여가지고 KFC로 저녁을 해결하려고 합니다. 스페인 KFC 맛은 어떤가 한번 보겠습니다. 역시 치킨 맛있습니다. 술을 먹고 싶은데 시간이 늦어갖고 콜라를 술이라 생각하고 무사완주 Cheers. 역시 치킨은 맛있어. 지금 기차역에 왔는데 마드리드 가려고 하는데 이렇게 이런 식으로 가방에 넣어야 된다네요. 이렇게 폴딩만 해서는 안 된다는데 계속. 비 오는 날 보는 대성당. 인증 받으려고 대기 중입니다. 안녕 산티아고 대성당. 이렇게 했는데 안 된다 그러네요. 와, 겨우 탔습니다. 안 된다는 거 제가 사정했더니 연락해보고 태워주네요. 와. 마드리드 도착. 이제 자전거 포장을 알아보러 갑니다. 자전거 샵으로. 마드리드에 브룸톤 정션은 없고 브룸톤 판매하는 샵이 있는 것 같아요. 마드리드 제가 한번 와봤거든요. 세계여행, 오토바이 세계여행 할 때 한번 와봤습니다. 역시 마드리드 두 바퀴로만 오네요. 마드리드에서 브룸톤 타기. 마드리드. 와, 마드리드 한복판을 달리네요. 여기는 지금 끝에는 택시, 버스 전용 차선이고 여기 차선이 자전거 차선이네요. 앉아서. 아, 마드리드 건물 너무 멋있다. 여기는 마요르 광장입니다. 아, 멋지네, 마요르 광장.
오늘의 숙소입니다. 호스텔. 분위기가 아주 좋습니다. 마지막 날은 싸게 27,000원짜리 호스텔. 여기가 마드리드 브롬톤 샵인데 오늘 휴무네요. 아쉽게. 마드리드에 있는 자전거 샵에 왔는데 엄청 크네요. 브룸톤도 팔고 지라인도 파네요.
Tenemos caja de cartón de otro modelo de bicicleta, pero.
지금 박스를 그냥 준비했는데 제가 박스에 좀 보호제랑 해갖고 포장 좀 가능하냐고 하니까 그렇게 하면 48유로라고 합니다. 한 72,000원 되네. 48유로 가지고 포장을 해야 돼 이거. <laughs> 48유로였는데 이거 너무 허접하게. 응? 그래도 좀 안에 빡빡하게 넣어갖고 잘했습니다. 48유로지만 그래도 자전거 새 건데.
Mario?
카타르 항공이나 아랍에미리트 항공이 좋은 게 30km까지 무료 수화물이 됩니다. 무사히 수화물하고 이제 떠납니다.